폐쇄된 지하철역의 미스터리 방송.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다면 그것이 과거의 메아리일까? 아니면 미래의 경고일까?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폐쇄된 지하철역에서 벌어진 기이한 현상에 관한 것입니다. 또 년 전 완전히 문을 닫았던 그곳에서 매주 금요일 밤마다 흘러나오는 방송이 있었는데 그 내용이 놀랍게도 미래를 예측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의 한 구간, 정확한 위치는 공개하기 어렵지만 강남과 강북을 잇는 중요한 노선 중 하나였던 이곳은 이천구 년 구조적 결함으로 인해 영구 폐쇄되었습니다. 당시 지하수 유입과 노후화된 시설로 인한 안전상의 이유였다고 공식 발표되었지만 일부에서는 다른 이유가 있었다는 추측도 제기되었습니다. 어쨌든 이 역은 완전히 봉인되었고 열차는 그냥 통과만 할 뿐 정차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이상한 신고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근처에 거주하는 김모 씨가 처음 제보한 내용에 따르면 매주 금요일 밤 열한 시경이 되면 지하에서 옛날 지하철 안내 방송 소리가 들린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환청이거나 근처 다른 지하철역의 소리가 전해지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신고가 계속 들어왔고 여러 주민들이 같은 현상을 목격했다고 증언했습니다. 호기심이 많았던 대학생 박모 씨는 이천십구 년 봄 직접 이 현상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금요일 밤 열 시 삼십 분경 폐쇄된 역 위쪽 지상으로 가서 기다렸더니 정말로 열한 시가 되자 지하에서 희미한 방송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오래된 스피커에서 나오는 것 같은 잡음이 섞인 음성으로 분명히 지하철 안내 방송의 억양과 톤이었습니다. 박 씨는 그날부터 매주 금요일마다 그곳을 찾아가 방송 내용을 녹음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몇 주간은 일반적인 지하철 안내 방송과 별다를 바 없어 보였습니다. 다음 역은 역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안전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평범한 내용들이었죠. 하지만 가끔 이상한 내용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어느 금요일 밤 방송에서는 이런 내용이 흘러나왔습니다. 내일 오후 강남역 부근에서 큰 화재가 발생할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박 씨는 처음에는 이것을 단순한 잡음이나 다른 방송의 혼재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토요일 오후 두 시경 정말로 강남역 근처 상가 건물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던 박 씨는 계속해서 방송을 들었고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예측들이 계속해서 들려왔습니다. 어떤 주에는 다음 주 화요일 종로구에 우박이 내릴 예정입니다 라는 방송이 나왔고 실제로 그 화요일에 종로 일대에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또 다른 주에는 이번 주말 한강에서 실종 사건이 발생합니다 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정말로 그 주말에 한강에서 실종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박 씨는 점점 더 불안해졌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 현상에 대해 글을 올렸고 몇몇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중 한 명이 바로 초심리학을 연구하는 이모 교수였습니다. 이 교수는 박 씨와 함께 현장을 방문해 직접 방송을 들어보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 어느 금요일 밤이었습니다. 열한 시가 되자 정말로 지하에서 방송 소리가 들려왔고 이 교수는 전문 장비를 이용해 음성을 더 선명하게 녹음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방송에서는 다음 주 목요일 오전 서초구에서 지진이 감지될 예정입니다. 규모는 크지 않으나 시민들이 놀랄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일주일 후 정말로 서초구를 중심으로 규모 이 점 팔의 소규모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피해는 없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흔들림을 느꼈고 뉴스에도 보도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우연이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이 교수는 이 현상에 대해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폐쇄된 지하철역의 역사를 자세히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역이 처음 건설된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였는데 건설 과정에서 여러 차례 이상한 사고가 발생했다는 기록이 있었습니다. 공사 중 원인 불명의 정전이 자주 발생했고 작업자들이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이 역이 운영되던 시절에도 기이한 현상들이 보고되었다는 점입니다. 승객들이 때때로 시간이 이상하다고 느꼈다는 증언들이 있었습니다. 역에 들어갔을 때와 나왔을 때의 시간 감각이 다르다거나 시계가 다르게 흘러간다는 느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일부 승객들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에 대한 꿈을 꾸었다고 했는데 나중에 그 꿈이 현실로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이 교수는 물리학자인 정모 박사와 함께 이 현상을 과학적으로 분석해 보기로 했습니다. 정 박사는 전자기장 측정 장비를 가지고 현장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매우 이상한 패턴의 전자기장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특히 금요일 밤 열한 시경이 되면 전자기장의 강도와 방향이 급격하게 변화했습니다. 정 박사의 가설은 이러했습니다. 지하철역 주변의 특수한 지질 구조와 지하철 건설, 당시 사용된 특정 금속 재료들이 결합되어 일종의 자연적인 시간 공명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라디오 수신기처럼 특정 시간대에 미래의 정보를 수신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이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학적 가설로도 설명하기 어려운 일들이 계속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시작되기 몇 주 전에 방송에서는 곧 전 세계적인 질병이 퍼질 것입니다. 마스크를 준비하고 손을 자주 씻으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당시만 해도 아무도 이런 상황을 예상하지 못했는데 말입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동안 방송의 예측들은 더욱 정확해졌습니다. 선거 결과, 자연재해, 심지어 연예인들의 결혼이나 이혼 소식까지도 미리 알려주었습니다. 박 씨와 이 교수, 그리고 몇몇 관심 있는 사람들은 비공식적인 연구그룹을 만들어 이 현상을 지속적으로 관찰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여름 방송의 내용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경고의 성격이 강해진 것입니다. 미래를 미리 아는 것이 항상 좋은 일은 아닙니다 라거나 어떤 일들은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와 같은 철학적인 내용들이 섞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해 가을 방송에서는 충격적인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미래를 바꾸려고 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박 씨와 연구그룹을 의식한 메시지였습니다. 방송이 일방적인 예측이 아니라 쌍방향 소통을 시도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연구그룹은 당황했습니다. 이제 이 현상이 단순한 자연 현상이 아니라 어떤 의식이나 존재와 관련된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몇 차례 방송의 예측을 바탕으로 사고를 미리 막으려고 시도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런 시도들이 모두 감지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봄부터는 방송의 빈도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들렸던 방송이 격주로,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내용도 점점 모호해졌습니다. 구체적인 예측보다는 조심하세요, 준비하세요 같은 추상적인 메시지들이 많아졌습니다. 박 씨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시작했던 일이 그의 인생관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미래를 미리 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부담인지, 그리고 때로는 모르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그 방송을 듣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교수는 지금까지의 모든 기록을 정리해 논문을 발표하려고 했지만 학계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증거가 있어도 기존의 과학 패러다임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결국 개인적인 연구 노트로만 이 모든 내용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정 박사는 계속해서 그 지역의 전자기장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천이십사 년에 들어서면서 전자기장의 이상현상도 점점 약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마치 그 현상 자체가 서서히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다는 것이 그의 관찰입니다. 현재 그 폐쇄된 지하철역에서는 더 이상 방송이 들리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를 마지막으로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가끔 늦은 밤 그 근처를 지나가는 사람들 중에는 여전히 희미한 소리를 듣는다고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는 미래의 예측이 아니라 과거의 기억들, 그 역이 활발히 운영되던 시절의 안내 방송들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무엇일까요? 시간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과거에서 미래로 일직선으로 흘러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특정한 조건에서는 그 경계가 흐려질 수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만약 미래를 미리 알 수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어떤 이들은 이 모든 것이 집단 환상이나 도시전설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현상을 목격하고 기록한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현실이었습니다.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닐 테니까요. 미래를 예측하는 방송의 정체가 무엇이었는지는 아마 영원히 밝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더 나은 일일지도 모릅니다. 어떤 신비는 신비로 남아있을 때 더 아름다울 수 있으니까요. 지금도 서울 지하철을 타고 지나갈 때면 문득 생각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얼마나 많은 신비로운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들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을 아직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신비로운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 일상의 다른 면을 들여다보는 시간, 모모쉼터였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 한편의 작은 궁금증을 남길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